안녕하세요, 뉴미꾸용고수입니다. 자, 포근한 날씨도 며칠이었는데 내일부터 또 추워진다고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예, 뭐 이제 내일부터가 아니라 뭐 한절기, 간절기, 예, 온도가 이제 더 벌어지겠죠. 예, 어느 순간 이제 또 겨울이 올 거고요. 예. 자, 앞에 보시는 뭐 이제 다운입니다. 다운 점퍼인데, 이왕이면 뭐 제가 이렇게 선택해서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건 아닙니다. 예. 뭐 저는 일단 가격을 우선적으로 보고, 그 다음 이제 제가 구매했던 뭐 제품들이라든지, 그러니까 뭐 가격이 비싸다, 뭐 그럼 여러분께 추천드릴 의미가 그렇게 크게 없기 때문에, 때마침 가격이 저렴하게 나와 있으면서 요거 확인하면서 제가 또 설명이 없을까봐 걱정을 했는데, 예, 방수지퍼죠. 예, 방수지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방수지퍼가 들어가 있고요. 설명이 없을까 걱정했는데, 예, 설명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예, 요거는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착용식이 당연히 다운 점퍼니까 겨울이고요. 예, 내수압하고 투습, 예, 일본 더미작스 이래요 방수, 예, 방수가 되는, 예, 투습하고 내수압, 예, 방수 투습 기능이 되는, 예, 이왕이면, 예, 뭐 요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은, 예, 있고 없고에 따라서, 예, 확연히 틀릴 겁니다. 예. 자, 조금 아쉬운 거는, 저도 지금 105 사이즈만 있으면은, 예, 저는 지금 뭐 바로 그냥 결제입니다. 저도. 예, 좀 아쉬운 거는 105가 지금 없고요. 예, 95는 뭐 항상 있는 거고요. 사이즈 보면 105가 일시 품절이 되어 있습니다. 예, 좀 아쉽고, 95하고 100은 있는데 95는 뭐 요런 가격에 나와 있는 어디에 가더라도 95는 뭐 항상 있어요. 예, 항상 있고, 100 여러분들께서, 예, 필요하신 분들은 100 그냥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방수 투습이 되는, 예, 다운 자켓. 예. 출시 가격 제가 따로 말씀드릴 것 없이 여기 이제 59만 8천원, 예, 판매 가격 49,000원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팝업, 저는 팝업을 항상 차단해 놓습니다. 아니면 뭐 여러분께 추천할 때 뭐 클릭을 하면 팝업이 너무 많이 떠버리기 때문에, 팝업 차단하지 마시고요. 들어오시면 쿠폰 받으셔가지고 하면은, 예, 좀 전에 보였던 4만원 초반대 그냥 무료 배송으로 그냥 구매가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뭐 95는 뭐 항상 있는 거라서 뭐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100 사이즈 같이 있으니까, 예, 100 사이즈 남성분들 뭐 30, 40% 이상은, 예, 섭렵할 수 있는 사이즈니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거 없이, 예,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마운티아 BL, 예. 자, 마운티아 BL입니다. 마운티아 BL. 자, 마운티아 BL을 치시면은, 여성용도 있고 남성용도 있는데, 여기 남성용 이제 46,000원이 보이고요. 마운티아 본사 직영에 44,000원이 있는데, 여기도 95 사이즈밖에 없어요. 95 사이즈. 여기 위에는 이제 뭐 8만원대로 이제 거의 올라가 버립니다. 자, 46,550원. 46,550원.
펼쳐보면은 GS샵이 이제 46,000원에 무료 배송으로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 이제 조금씩 올라갑니다, 가격이. 나머지는 제가 보질 않았습니다. 밑에 이제 최저가에 나와 있고요. 밑에 위에 이렇게 봐봐야 분명히 뭐 105 사이즈는 뻔히 없을 거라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위에도 뭐 95나 100 사이즈 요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특별히 가격이 아주 비싸게 나와 있지 않는 이상은 GS샵 그대로 클릭하고 들어가시면서 팝업을 차단하시면 안 돼요. 쿠폰을 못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팝업을 해제하시고 팝업 창이 나오도록 팝업 창에 쿠폰을 다운받을 수 있는 쿠폰이 있습니다. 받으시고요. 100 사이즈 필요하신 분들 하나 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60만원짜리 자켓, 여기 나와 있는 46,500원 뭐 무료 배송 거의 4만원대면은 아무래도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격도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한 달 새, 요 한 달이죠. 가격이 지금 2주째 여기 가격이 이렇게 쭉 떨어졌어요. 가격이 쭉 떨어져 가지고 왔습니다. 자, 내일부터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고 합니다. 바람도 많이 불 거고요. 또 낮에는 뭐 약간 또 따뜻할지도 모르겠는데 또 해가 지고 나면 많이 춥고 간절기죠. 감기 조심하시고요. 좋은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